야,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제가 로얄을 까볼 건데요. 일단 백 개를 먼저 산 다음에 잘 나오면 추가하는 형식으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낱개로 사야 뭔가 또 개수도 많아 보이잖아요. 여기까지는 한번 빠르게 까볼게요. 저는 이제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까는 걸 잘 못해가지고 한 번에 깐 다음에 확인하는 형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제 왼쪽 아래에는 노란 줄이 뜨니까 가려주고, 서른하나에서 이득을 보려면 다섯 개당 하나가 나와야 사실 가격적에서는 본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여섯 개는 나와줘야겠죠? 근데 옷 한 벌옷이 나오면은 다섯 개만 나와도 돼요. 한 벌옷은 워낙 비싸가지고 지금 한 삼억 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긴 말 없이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른한 개 먼저 까볼게요. 와, 캐시 두 개, 아, 세 개, 네 개. 아, 마지막에 네 개 나왔네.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삼십 개 중에 네 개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란 줄, 상큼한 이렇게 이그나이트, 플레임 서클, 플레임 서클, 폼폼베어. 일단 서른두 개에서 노란 줄 네 개. 나쁘지 않아요. 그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오, 오, 이그니스 하나, 플레임 크라운 하나, 플레임 서클 하나, 플레임 서클, 이그나이트, 플레임 크라운. 나머, 어, 플레임 크라운 하나 더. 아, 아니구나. 내가 안 꺼낸 거네. <laughs> 어, 폼폼베어는 사실 그렇게 스라벨처럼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유효템이니까. 자, 이렇게 잡템 넣어주고, 어, 후디 빼주고. 자, 지금 제가 서른한 개를 깠잖아요. 서른한 개 까서 캐시 네 개밖에 안 나왔고요. 스라벨 여섯 개. 이 정도면은 개이득 중에 개이득이고요. 심지어 한 벌은 나왔고, 요 정도는 그냥 payback 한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런 것도 밑에 빼놔야 하긴 하는데 이제 전체적인 평균 값을 따졌을 때는 그냥 위에다 둘게요. 그럼 이번 첫 번째 까는 거는 완전 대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꽉 채울 때까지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저는 그리고 또 빠르게 까는 거 좋아하니까 한번 빠르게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른한 개 깠으니까 요 정도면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까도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노란 줄이 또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빠르게 깔 거예요. 어, 더 이상 안 까지는 거 보니까 장비창이 꽉 찬 거 같거든요. 뭐 노란 줄부터 확인해 봅시다. 여기는 아까 여기까지 마무리였으니까 이그나이트, 플레임 서클 이그나이트 꽤 많이 깠는데 세 개밖에 안 나왔네요. 노란 줄이. 아니구나. 폼폼베어도 있네.
하나, 둘, 셋, 넷. 폼폼베어는 못 봤네. 스라벨이 아니라서 이제 보고 싶은 것만 본 거죠. 사십 개 좀 넘게 깠는데 오십 개 깠나? 오십 개 깐 것 중에 스라벨이 몇 개인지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 오, 하나, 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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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임 서클, 이그나이트, 어, 어, 그 다음 뭐야? 어, 어, 폼, 폼폼베어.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 아닐 테지? 후, 후디, 후디, 후디. <laughs> 어, 잠깐만. 음, 어. 자, 그러면 정리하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열 개만 빠르게 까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까서 반지 하나, 그리고 이그나이트 하나. 일단 스라벨 하나는 확정적으로 얻었고요. 하나. 오케이. 하나 확정적으로 얻었어. <laughs> 후디 하나 나왔고, 철퇴, 멜빵바지, 태엽인형. 일단 한 열 개 중에 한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열 개만 까볼게요. 첫 번째 스카우터, 두 번째 핫핑크 멜빵바지, 세 번째 오 이그나이트 좋아요. 네 번째 꾀꾀고리, 다섯 번째 윈터 라벤더, 마나폭주, 밀키 레인보우, 라벤더 스니커즈, 꾀꾀고리, 윈터 라벤더. 어, 이번에도 열 개를 깠는데 스라벨 하나. 어, 그래도 마나폭주 이런 아이템들은 나중에 오를 거니까 위안을 삼아 보도록 하고 <laughs> 이번 다시 빠르게 열 개 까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캐시 빵개. 캐시 빵개면 기대 걸어볼만 하다. 이그나이트, 이그나이트. 아까 두 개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이번에 노란 줄 안 뜬 것 같죠? 확인. 오! 이그니스.
아, 이그니스는 잘 떠줬는데 스라벨이 하나는 조금 아쉽다. 얼장이 진짜 많이 뜨네. 홍조랑 꾀꾀고리. 일단 삼십 개 중에 세 개면은 좀 손해예요. 어, 확률적으로는 맞지만 그래도 이번엔 천천히 열 개 까볼게요. 첫 번째, 어, 플레임 크라운 스라벨 모자, 플레임 서클 망토. 이번에 세 개 나와줘야 된다. 오, 플레임 워크, 이그니스, 라벤더 스니커즈, 부들핑크 후디, 단호박 철퇴구두. 오! 이번에 네 개 나왔어요. 나쁘지 않다. 열 개 중에 네 개면 대박이죠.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심지어 무기 빼고 한 세트야. 대박. 후디 나와주고, 철퇴 스니커즈 이거 다 빼주고, 아까 나왔던 무기 이렇게 꽂아주면은 한 세트죠. 이렇게. 오, 대박인데. 이번, 이번 열 개는 되게 잘 나왔어요. 다음 열 개 기대해 볼만하다. 이번에 빠르게 열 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반지 오랜만에 하나 나와줬다. 다시 하나. 이그나이트 하나 나왔고요. 이거는 아니겠죠? 아까 나온 거겠지? 다시 열 개 확인해 볼게요. 어, 여덟 개네? 오, 두 개. 여덟 개 중에 두 개 나쁘지 않죠? 오, 심지어 후디까지. 오, 이번에 뭐야? 아, 내가 저때 깠어야 되는데. <laughs> 자, 그럼 다시 또 넣어놓고 이번엔 천천히 나머지 몇 개야? 열여섯 개는 천천히 가볼게요. 첫 번째, 핑크빈 허그 쿠션, 단호한 철퇴 캡, 단호한 철퇴 구두, 부들핑크 후디, 밀키레인보우, 단호한 철퇴 구두, 단호한 철퇴 캡. 아, 이번 여덟 개 똥망. 이거 빼곤 똥망. 아, 안되겠는데? 집어넣어. 다시 까보도록 할게요. 네 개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노란 줄 확인. 두 개. 오! 아니, 내 거 아니네. 상큼 서한님 거잖아. <laughs> 괜찮아. 이그나이트 하나 떴어. 오케이. 스라벨 하나. 자, 나머지 네 개. 하나, 둘, 셋, 넷. 아, 반지 하나 나왔고, 오, 스라벨 하나 나왔어요. 그럼 제가 총 백오십 개를 깠는데, 어, 핑크 이거 후디랑 스라벨만 한번 꺼내와 볼게요.
제가 백오십 개 깐 거 치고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스무 개 뽑은 거죠? 이렇게 하면은 다섯, 열, 열셋, 스무 개, 스무 개 뽑았네. 어, 백오십 개 깠는데 스무 개면, 어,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지? 하면 한 십팔만 원 정도 나오고요. 제가 삼십삼만 원을 질렀으니까 십사만 원어치는 이제 잡로얄로 충당을 해야 해요. 현재로서는 그냥 저게 천만 원이라고 계산했을 때 사실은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넘는 것들도 있는데 그냥 아주 최저가로 계산했을 때는 한 십만 원 정도 손해 같아요. 그래도 이제 이런 아이템들을 묵히면은 언젠간 도움이 되니까 묵혔다고 계산을 했을 때는 사실 얼마가 될지는 모르죠. 아니요, 지금 당장은 십만 원 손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로얄 영상은 여기서 마칠 것 같고요. 만약에 더 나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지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더보기란에 있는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많이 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